오늘은 증거법 끝나고 이제 소송이 종료하는 단계로 들어가는 거야. 여기서부터는 이제 시험 문제 많이 나와. 소송의 종료에서는. 제일 대표적인 소송 종료 사유는 판결이지, 판결. 소송의 종료. 지금 하는 거야, 소송의 종료. 제일 중요한 건 판결 또는 재판. 정확하게 재판 속에 판결 말고 결정, 명령 요런 판결 말고도 있지만 보통 뭐 혼용해서 쓰면 돼. 결정, 명령 이런 법원의 판단이 결정, 명령으로 나오는 그런 경우도 있어. 그래서 재판의 종류에 가서 보면 나중에 판결, 결정, 명령 이런 재판의 종류 그런 것은 어디 가서 좀 설명해 놨냐면 11-1 마지막 부분에 가서 재판의 종류에 대해서는 11-1. 여러분의 일단 재판, 판결 이렇게 이해하면 돼. 그런데 이제 지금 오늘 볼 거는 이런 판결로 종료되는 게 아니라 판결은 법원이 종국적 강제적으로 분쟁을 마무리하는 건데 소를 제기했다고 해도 즉 처분권주의라는 말 계속했잖아. 당사자에 의해서 처분, 당사자가 처분한다. 이런 의미에서 처분권주의라고 하지. 그러니까 소송이 소를 취하한다든지 266조 이하에 있어 조문이. 아니면 청구를 포기, 원고 입장에서는 포기, 피고 입장에서는 인락. 요 자체의 소송행위에 대해서는 딱 그 요건이랄까 그런 조문은 없고 220조에 가서 보면 포기 인락에 의해서 그것이 판결처럼 조서화되면 판결과 마찬가지 효력이 있다. 이런 조문이 하나 있어. 그 다음에 그 조서화가 되면 내가 저번 때 말했듯이 판결의 경우는 나중에 최후적으로 아주 그 비상적으로 예외적으로 재심에 의해서 취소를 시킬 수 있듯이 요 경우에는 461조의 재심에 준한, 판결에 준해서 준재심이라는 용어를 써. 준재심. 그래서 내가 저번 때 나 때 그런 25점짜리 시험 문제가 준재심 이렇게 딱 나온 적도 있다고 그랬지. 그래서 그런 조문의 배치 내지 흐름이고, 그 다음에 화해.
소송상 화해. 원래 화해에는 큰 테두리에서 보면 요거보다 큰 개념이 재판상 화해가 있어. 그럼 재판상 화해에 대비되는 게 사법상 화해가 있어. 이 사법상 화해는 여러분이 민법에서 배우는 화해계약. 민법에서 배우는 화해계약. 그건 계약이지. 근데 우리가 지금 보려는 건 재판상. 그 중에 소송상. 그럼 재판상 중에 소송상 화해 말고 뭐가 또 하나 있냐면 소를 제기하기 전에 제소 전. 제소 전에 뭔가 분쟁거리가 있는 사람끼리 법원에 가서 소를 제기하는 그런 단계 이전에 화해를 해서 그걸 조서화하면 사법상 화해는 뭐야? 그냥 계약에 불과해. 그럼 계약의 이행이 안 되면 소송을 제기한다든지 그 계약의 이행에 대해서 가타부타 막 싸워야 되는데 제소전 화해를 해놓으면 이 화해가 소송상 화해 마찬가지로 조서화되면 마찬가지로 220조에 의해서 확정 판결과 마찬가지 효력이 있으니까 나중에 그것에 대해서 뭐라고 뭐라고 할 수는 없지. 그러니까 제소전 화해는 당사자끼리 사법상 화해적인 어떤 분쟁에 있어서 해결책을 판사 앞에 가서 공증받는 그런 역할 비슷한 것으로 이해하면 돼. 그 다음에 민사소송법 자체는 아니지만 ADR이라고 해서 화해와 함께 조정이라는 것이 민사조정법 등에 있지. 그치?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ADR 이런 것도 또 과목으로 개설되어 있는데 들었어? 그런 거? 그래서 9-1 판결, 종국 판결. 판결로 마무리한다고 할 때 종국 판결이야. 여기 아까 판결의 종류 이런데 판결에도 종국 판결이라는 말에 대칭되는 중간 판결이 있어. 실무상 별로 쓰이지는 않는데 만약에 대칭되는 용어로 종국은 그 심급을 마무리하는데 중간은 그 심급에서 중간에 한번 판단을 내비친다 할 때 중간 판결 이런 개념이 있어. 일단 종국 판결에 의해서 소송이 종료되는데 이 처분권주의 등에 의해서 지금 말하는 건 당사자의 처분권주의, 즉 당사자 행위에 의해서 요거는 법원의 공권적 판단에 의해서 마무리되는 건데 당사자 행위에 의해서 종료되는 처분권주의 하에서 키워드가 처분권주의지. 즉 교과서적인 표현을 보면 이런 거 나와. 처분권주의가 소의 제기 단계, 뭐 소송 도중 단계, 소송의 종료 단계에서 발현된 거다. 소송의 종료 단계에서 발현된 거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밖의 소송 종료 사유라고 해서 이 이혼소송 같은 걸 생각해봐. <clears throat> 소송 도중에 사망을 하면 절차가 중단되고 상속인이 수계된다라는 재산권법적인 상황의 흐름과, 이혼소송 같은 경우는 아버지 엄마하고 이혼소송하는데 돌아가셨으면 소송 도중에 아들이 승계한다 뭐 이런 개념이 상정하기가 어렵잖아, 그건. 그러니까 그건 그대로 그냥 종료되는 그 밖의 소송 종료 사유야. 또는 여러분이 무슨 민법에서 볼 때 그런 거 있어? 원고의 지위가 예컨대 이렇게 합쳐져서 그 말을 민법에서 뭐라고 하지? 혼동이랄까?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야. 싸우다가 오히려 자기가 상대방 지위를 이어받게 된다든지 하면 자기 지위와 반대 당사자 지위였다가 상대방 지위와 혼동으로 이렇게 와버리면, 그래서 거기 동그라미 1번 보면 93에 혼동에 의해서 그런 경우가 있고, 동그라미 2는 이혼소송 같은 경우 있을 수 있고, 그런 경우는 그 밖의 소송 종료 사유이다. 그러니까 절차가 진행되다가 당사자가 사망하면 기본적으로는 소송 절차가 변호사가 선임되어 있지 않다면 중단되고 233조, 238조 상속인이 수계한다. 이런 거야. 지금 3학년 변호사 시험 이런 사례 같은 거 어제 힘들어. 저녁 때 올라니까. 첫 번째 문제가 어떤 거 갖고 냈냐면, 여러분 앞에서도 나오는 건데 13-18에 <clears throat> 마지막 내가 특별히 박스로 해놓은 거고, 요 판례가 그대로 91년도 판례인데 요게 나왔는데, 소송 도중에 당사자가 사망해서 아들 3명, 자식 3명이 수계를 했는데 하는 유의 요 그대로 요 사례인데, 채권자 대위소송 중에 사망했기 때문에 그건 좀 특이한 경우라서 학생들이 많이 통상의 공동소송, 아직 여러분 공동소송 안 배웠지만 그런 식으로 생각해서 뭔가, 그렇지만 변호사 시험은 뭐 자기만 엉뚱한 거 쓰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엉뚱한 사람들이 엉뚱하게 쓰면 표준 분포에 의해서 점수되니까 뭐 또 크게 겁내할 건 없는 건데, 하여튼 소송 도중에 사망을 하면 절차가 중단되고 상속인이 수계한다. 이런 패턴에서 지금 이혼소송 같은 재산권상에 관한 소가 아닌 경우는 수계한다, 이런 상황으로 전개될 수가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소송은 그대로 종료되는 거지. 그 밖의 소송 종료 사유.
그 다음에 거기 소송 종료 선언이라고 민사소송 규칙에 있는 게 특별한 게 하나 있어. 이건 뭐냐면 예컨대 소를 취하했다든지 해서 제대로 됐으면 소송이 종료되는 건데 이게 나중에 불거져. 소취하가 유효했던 건지 또는 절차가 이게 종료됐었어야 되는데 뭔가 지금 살아있어. 그러면 왜 살아있는지. 그래서 살아있는 게 맞다면 진행하는 건데 이게 살아있으면 안 되고 이미 종료됐었어야 되는데 형식적으로 살아있어. 그런 것을 그냥 딱 정리해 주는 게 소송 종료 선언이야. 소송이 종료됐음을 선언해 주는 거야. 이해되겠지? 민사소송 규칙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소취하 등의 다툼이 유효냐 무효냐 막 이런 거 됐을 때 유효하다면, 소취하 유효하다면 종료됐다고 선언해 주는 거야. 만약 무효라고 판단이 되면 이게 마무리됐던 것이 소취하에서 마무리됐던 것이 아닌 것으로 돼서 가야 돼. 그런 것 등이 지금 소송 종료 선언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것이다. 쭉 거기까지 정리해봐. 큰 아웃라인은 그런 거야.